감사합니다. 잠깐 다시 기도하고 말씀 생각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받으시는 주님, 이 시간에 부족하고 미천한 종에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우리 주님의 부활에 관한 증거의 말씀을 한 부분을 조금 해석하며 또 말하며 증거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모인 모두들, 또 말씀 앞에 앉아 말씀을 듣는 모두들에게 은혜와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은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믿음의 유익을 위하여 기록된 말씀임을 믿사오니 이 책을 통하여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확실하고 견고하여지게 하시고 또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뜻대로 죽도록 충성하며 살기를 굳게 결심하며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오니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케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고 받게 하여 주시고 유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제자들에게 두 번 나타나신 그런 사건입니다. 19절 말씀 다시 보십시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혹은 평안이 있을지어다. 평안, 많이 쓰는 일반적인 말이겠죠. 평강도 좋고 평안이 있을지어다. 본문은 주께서 부활하신 날, 바로 그날, 즉 안식 후 첫날, 안식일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는데 예수께서 오셔서 가운데 서셨다고 증거합니다. 본문은 부활하신 주께서 문을 열지 않고 들어오셨음을 증거하는 것 같습니다. 그의 부활체는 신비한 몸이었습니다. 물론 그의 몸은 손과 옆구리에 상처가 있었지만 20절의 증거대로 그의 부활체는 단순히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그 몸의 회생이 아니었습니다. 그 몸은 변화된 몸이었습니다. 그의 몸은 아마도 닫힌 문을 열지 않은 채 방 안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몸이었습니다. 신기하죠?
아니면 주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셨다는 말인지, 열 수도 있겠지만은 천사들도 열었으니까 다 잠긴 문을 주님이 신성의 영으로 여시려면 열 수 있지만은, 그러나 본문의 표현을 보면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문은 닫혀 있는 상태인데 주님이 그 문 방 안으로 들어가셨다, 그런 뜻같이 보입니다. 그의 부활의 몸은 우리가 장차 천국에서 누릴 것과 같은, 우리의 현재 몸도 아름답지만은, 우리 사람은 참 아름답게 하나님이 만드셨지만은, 그러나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다 병약해지고 쇠약해지고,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한 번은 죽어야 될 이 몸인데, 죽을 존재인데, 죽을 몸인데, 그러나 이 몸으로 영생할 수는 없죠. 영생하는 몸은 아름답고 건강한 몸, 또 매우 영적인 몸이라고 보입니다. 변화된 몸이었다고 보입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평안이 있기를, 평안하라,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기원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의 위협 속에서 제자들은 평안이 필요했습니다. 오늘 우리들과 비슷하게 환난과 질병이 많은 세상에서 우리는 시시때때로 평안이 필요합니다. 평안은 매우 큰 복입니다. 히브리 말의 평안이라는 말은 우리말의 안녕처럼 포괄적인 뜻을 담고 있다고 봅니다. 그것은 마음의 평안, 몸의 건강, 또 경제적인 안정, 환경적인 평안을 다 포함하는 뜻이 있다고 봅니다. 20절 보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기뻐하더라. 부활하신 주님의 손에는 못자국이, 그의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있었음이 분명하죠. 그것을 보이셨다. 손과 옆구리를 보이셨다. 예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상하신 바로 그 몸으로, 못에 박히신 그 몸으로, 창에 찔리신 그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물론 그의 몸은 영화롭게 변화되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나 그는 확실히 그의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주께서는 그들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신 것입니다. 기쁨도 또 평안할지어다. 평안도.
그것은 며칠 전 그가 유월절 식사 후에 하신 말씀의 성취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조금 있으면 너희는 곡하고 애통할 것이나, 예수님을 잡히고 빼앗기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보기도 하고 듣기도 했기 때문에 곡하고 애통할 것이나 내가 다시 너희에게 올 것이니 너희 마음에 기쁨이 넘치리라. 언제 오시나? 그런데 며칠 3일 후에 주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보니 얼마나 반갑고 기쁜지. 기쁘죠? 며칠 떨어져 있다가 오늘 예배당에 나오신 분들도 보니까 기쁘죠? 목사님 어떤 분은 하고 부르시던데 기쁘죠? 21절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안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평안을 기원하신 후에 그가 아버지께 받은 사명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전도를 통한 영혼 구원의 사명이었습니다. 전도는 예수님의 사명이며 사도들에게 주신 사명, 사도들의 사명이었고 신약교회의 최대의 임무이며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병고침이나 기적 행함이 예수님의 사명이 아니었듯이 교육사업, 자선사업, 구제사업 등의 선한 일들은 교회의 사명이나 임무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비록 선한 일이지만 교회의 사명이나 임무가 아닙니다. 주님의 사명이 영혼 구원의 전도이었듯이 교회의 사명은 영혼 구원의 전도, 오직 거기에 있습니다. 실상 영혼 구원의 전도는 이웃을 위한 가장 큰 사랑이요, 가장 큰 선행입니다. 죄로 인해 지옥 영원한 불못에 던지울 영혼들을 건져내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선한 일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22절 보십시오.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사명은 성령의 능력을 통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령을 받는 것은 사명의 수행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예언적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행전 2장에 증거되어 있는 대로 오순절에 성령의 강림을 통해 성취될 것입니다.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께서 오순절에 제자들에게 내려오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 말씀. 사도행전이 증거하는 대로 주께서 명하신 전도의 사명은 오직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감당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성령을 받음으로 능력 있는 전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이 증거하는 대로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과연 능력 있는 전도자들이 되었습니다. 23절 보십니다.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한 구원 사역은 죄사함의 사역입니다. 죄가 개인과 사회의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복음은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 씻음을 받는 진리입니다. 전도자들은 복음을 통해 죄사함을 선포하는 자들입니다. 죄인들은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누가복음 24장 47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순절의 사도 베드로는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사도행전 2장 38절에 그렇게 설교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 전파는 죄사함의 선포입니다. 죄사함의 복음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은 죄사함을 받을 것이고 복음을 거절하는 자들은 죄사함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죄인 그대로의 모습으로 죄를 씻는 길은 복음에 증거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그 피로 죄 씻음을 받는 것밖에 없다. 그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핵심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교회를 표현하기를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신 자들, 에베소 5장 26절에 그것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이 세상이 다 죄인이지만 교회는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피로 죄 씻음을 받은 자들이 3, 3, 5 모여서 주님을 섬기는 곳, 그것이 교회다. 교회는 죄사함 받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24절 25절 보십시오. 12 제자 중에 하나인 <clears throat> 디두모라 하는 도마는 예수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12 제자 중에 하나인 디두모라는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셨을 때, 바로 부활하신 그날 저녁에, 안식 후 첫날 저녁에 나타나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가 주를 보았다고 말하자 그는 내가 내 그 손의 못자국을 내가 직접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다가 넣어 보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도마는 이성적인 생각을 가진 자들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던 것입니다. 그는 우리가 부활하신 주를 보았다고 증거하는 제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자들 중에 도마와 같은 교인들이 없지 않을 것입니다. 그거 자꾸 부활, 기적 그런 얘기는 괜히 믿기 어려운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26절 보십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이게 두 번째 나타난 거죠. 두 번 나타나심, 오늘 제목대로 한 번은 부활하신 그날 저녁에 제자들이 있을 때에, 또 여드레를 지나, 여드레는 아마 그날부터 꼽아서 여드레를 지나, 그러면 다시 안식일 후에 첫날 저녁, 주일 저녁이라고 보입니다. 다음 주일 저녁을 가리켰다고 봅니다. 예수께서는 지난 주일 저녁에 나타나셨고 19절에 다시 주일 저녁에 26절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두 번 나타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약시대의 주일을 복되게 하셨다고 보입니다. 주일날 부활하시고 주일날 또 나타났습니다. 주일에 성령께서 강림하셨다고 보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 주의 날 곧 주일에 사도 요한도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 보면 주의 재림 직전의 일들, 즉 종말 사건들에 대한 계시를 받았다고 보입니다. 주일에 성령께서 주일에 요한계시록의 계시를, 주일은 신약시대에 구별되었다고 보입니다. 제자들이 다시 함께 집안에 있었고 도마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날도 제자들은 집의 문들을 닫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께서 다시 오셔서 그들 가운데 서셔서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7절 보십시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주께서는 믿음 없는 도마에게 말을 건네셨고 마음이 상해서 너 도마 믿음도 없는데 쳐다보기 싫다 그러고 도마만 빼놓고 다른 사람들하고만 대화를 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은 다 두고 도마에게 찾아가서 도마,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보라. 만져보고 싶으면 만져봐라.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옷을 들쳐서 내 옆구리에 한번 넣어보라. 주의 부활은 영이나 정신세계의 현상이 아니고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물질 세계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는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죽은 자들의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3절에 보면 만일 죽은 자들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는 다시 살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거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사는 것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렇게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 죽은 예수님의 부활. 도마 같은 합리주의자들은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해 의심하겠지만 오늘날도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 때문이요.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 능치 못하신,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 부활시킬 수 있는 하나님. 또한 증인들의 증거의 진실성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눈으로 본 것을 그들은 진실하게 증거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죽은 자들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두개인들에게 마태복음 22장 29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똑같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너희는 이 책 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권의 책이 공통적으로 부활을 밝히 증거하는 이 책의 내용을 도무지 읽어서 확인해 보려고 하지 않는구나. 책은 바로 그것을 위해서 기록했거늘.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하나님이 부활시킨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런데 아직도 못 믿느냐? 그렇게 하시는 거죠. 믿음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28절 보십니다. 도마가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원문에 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렇게 보다 나의 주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호격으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시여 하고 부르듯이 호격으로 표현되었다고 보입니다. 나의 주와 나의 하나님이시여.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의심 많았던 도마는 그에게 나의 주와 나의 하나님이시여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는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주님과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여. 그러나 주께서는 너는 나를 본고로 믿었도다. 오늘 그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옛날 영어 성경이나 NIV 성경은 너는 나를 본고로 믿었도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장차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고도 믿을 것입니다. 그들은 복된 자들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역사이었고 기독교 확장의 역사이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의 첫 번째 서신에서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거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는도다 라고 증거하였습니다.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으나 그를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를 본 증인들의 증언을 담고 있는 신약 성경에 근거하여 그를 믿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30절 마저 보십시다. 예수께서 그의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사복음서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들과 부활을 증거합니다. 복음서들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들과 부활은 예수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확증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무조건 믿으라고 해서 믿어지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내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믿고 시인하고 인정해야 구원을 받겠는데, 그것은 복음서들이 증거하는 그의 기적들과 그리고 마지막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을 통해서 확증, 증거되고 확증, 확인된 것입니다. 또 사람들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을 얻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복음서들을 주신 목적이었습니다. 이게 30절, 31절에 기록된 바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의 특징, 부활체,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의 특징을 증거합니다. 예수께서는 십자가 위에 상하신 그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의 손에는 못자국이 있었고 그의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있었습니다. 그 손의 못자국과 그 옆구리의 창자국은 만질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몸은 또한 신비한 몸이었습니다. 그는 문들이 닫힌 방 안으로 들어오셨다. 두 번이나, 두 번이나, 두 번 다. 문을 닫아 놓았는데 주께서 방 안으로 들어오셨다. 그 몸은 아마도 닫힌 문을 통과하여 들어오실 수 있는 몸이셨습니다. 참 신기하다. 부활체는 아마 그런 것이다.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하기 어렵지만은 참 놀라운 그런 몸이다. 그 몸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래 아마도 그러겠죠. 우리가 부활하고 영생할 때 우리의 몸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시간의 개념, 시간이 흐르면서 늙기도 하고 하는, 사실은 늙음이 없으면 시간의 개념도 없을 터인데 늙는 것 때문에 시간의 흐름을 의식하지요. 시간의 개념, 또 공간의 개념, 저 너머 저 너머 저 밖에 무엇이 있는가 하는 공간의 개념을 초월하는 그런 몸일 것이다. 그것이 천국에서 영생한 할 몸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되는 특징을 가졌습니다. 둘째로 부활하신 주께서는 제자들에게 기쁨과 평안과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배웠고 기뻐했고 낭망하고 슬퍼하다가 주님 보고 아, 주님이시다, 주님이시다, 부활하셨다 기뻐했고, 주께서는 그들에게 평안하라고 불안한 마음을 잠재우시고 걱정하지 마, 아무 걱정하지 마라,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오늘날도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이 큰 평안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또 담대하게 오늘도 예배당에 나오신 줄 압니다. 걱정하지 말라. 제가 그러죠. 재앙은 주의 백성들에게 내리려고 주시는 것이 아닐 것이다. 또 만일 내려서 나를 데려가신다면 나는 천국 갈 것이다. 천국 가는 것을 싫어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재앙은 주의 백성들에 내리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믿음 없는 세상에 내리시는 경고이다. 그렇게 이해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것은 우리로 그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우리가 믿음이 없는, 참 믿음이 없는 자들이기 때문에 믿게 하려고, 믿어야 믿음으로 영생을 얻고 믿어야 주님을 위해 살다가 죽기도 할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의 위협을 이길 수 없습니다. 너 죽어라는 말에 두려워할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죽도록 충성할 수 없습니다. 믿게 하시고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기쁨과 참된 평안과 그리고 또 영생을 믿음을 가지고 영생에 넉넉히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고, 셋째로 부활하신 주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중요한 한 것 주셨죠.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또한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죄사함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복음 전파는 죄사함과 영생을 전하는 사역입니다. 우리는 죄사함의 복음을 믿고 죄사함을 받았고 또 이 복음을 만방에 전함으로써 죄인들이 예수님 믿고 우리처럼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도록 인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선한 일, 가장 귀한 일이 아닙니까? 내가 잘 못해서 그렇지. 예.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일, 젊은이들은, 우리 교회는 젊은이들이 헌신하는 사람들이 적어 보이지만 젊은이들은 주를 위해 살기를 결심하고 내 생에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일을 하겠다고 생각하는 자들마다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일은 사실은 첫째, 주를 위하여 헌신하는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에게 맡기신 그 일, 예? 우리 모두에게 가장 첫 번째 손을 꼽을 수 있는 첫째 되는 일, 그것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영혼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 일이 가장 귀하고 가장 선한 일이고 가장 가치 있는 일이고 세상에서 그보다 더 귀한 일은 없다. 그것을 깨닫고 이것이 주님의 주신, 주님의 가진 사명이고 제자들에게 주신 사명이고 오늘 신약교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가장 큰 일이다. 우리의 첫 번째 일은 이 복음을 만방에 전해서 택자들을 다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부활을 참으로 깨닫고 우리가 장차 영생하기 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부활체가 바로 그것이구나 깨닫고 기뻐하게 하시고, 또 주의 부활을 늘 우리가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큰 기쁨, 주님 또 하나님이 주시는 굳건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또 주께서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주신 이 사명을 우리도 이해하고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우리의 생애 가운데서 가장 귀하고 선하고 복된 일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며 복음을 이웃에게, 친구들에게 전하는 일이며 또 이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이라는 것을 마음 깊이 다시 한번 깨닫고 새기는 그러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 같이 부르십시다. 152장 새 찬송 100.